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여기는 제가 삼 년 전에 이제 파레트 네 개를 이제 묶어 가지고 이제 흙을 여기다 제 이제 파서 넣고서 이제 긴 마를 여기다 이제 한 몇백 개를 심었습니다. 심었는데 좀 보이게 심기는 했는데 이제 이거를 이제 위에다가 다 심고 나서 이제 말뚝을 박아서 이제 그물을 이렇게 쳐가지고 이제 잘 커 올라 갖고요. 요 가생이는 이제 뭐 도라지도 심고 더덕도 심어봤는데 요쪽 양지 쪽으로는 잘 사는데 음지 쪽에는 이제 별로 잘 못 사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작년에 이 년 된 거를 여기 조금 이제 팔레트를 이제 풀르고서 이제 조금 캐봤더니 요 엄지손가락만하게 이제 크고 그랬는데 이제 요 가생이만 조금 건드려 본 거고, 이쪽에 이제 더덕도 넝쿨이 이렇게 이제 많이 벗고 저 뒤는 이제 도라지도 몇 포기 살고 그랬는데 이제 올해 삼 년째니까 이제 그냥 뭐 더 크던 적던지 간에 한번 이거를 이제 풀르고서 내일 한번 수확을 하려고 합니다. 지금 너무 저물어 가지고 어디 갔다 왔더니 너무 저물어서 어두워지고 그러기 때문에 이제 올해는, 오늘은 못하고 이제 이런 식으로 다 이렇게 이제 팔레트를 네 개를 묶어서 한 일 미터 한 이십, 삼십 높이로다가 이제 마를 심어 놨으니까 이제 캐기도 쉽고, 그 다음에 또 마가 땅이 이 토심이 단단하지가 않으니까 위에서 쭉 내려가면서 이제 마가 생겼으니까 이제 이 년에서 일 년 더 커가지고 삼 년 됐으니까 이제 얼마나 컸나. 그래서 내일 이제 수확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여기가 심을 때는 그래도 한 이백 몇십 개를 이제 심었는데 막 이제 한 포기에 포트 된 거라 막 두 개짜리도 있고 막 세 개짜리도 있고 가지고 숫자는 한 이백 개 이상 되는데, 과연 이제 이 위에서부터 밑에까지 얼마나 이제 큰 게 있는지 내려갔는지 한번 이제 제가 내일 이 팔레트 네 개를 다 풀러 가지고 이제 떼어내고서 비닐을 이제 치우고서 이게 뭐 무너질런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한번 내일 얼마나 수확이 되나 한번 이걸 이제 수확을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저 안에다 이제 첫 해는 이제 심어놓고 이제 생수통에다 이제 토비를 그어가지고 물도 이제 채워주고, 뭐 거름은 이제 이거 심을 때 그냥 퇴비하고 석회 같은 거 조금 넣어주고, 그냥 일 년에 한두 번 비료만 위에다 한 주먹 이렇게 뿌려주고, 뭐 그 외에 특별히 한 건 없습니다. 이렇게 하고 이 마는 원래 병이 강하니까 뭐 벌레도 안 먹고 무슨 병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일단 심어봤습니다. 심어봤는데 요것도 올해 이 년째 여기다, 여기다 조금 해봤는데 여기 보여드려봐. 요것도 올해, 올해 심은 건데 요거는 이제 조그맣게 그냥 한번 해봤습니다. 하소도 심고 몇 가지 해봤는데 하소 씨가 달렸네 저봐. 근데 저거는 이제 좀 이거보다 낮고 그냥 팔레트로 안 하고 그냥 파이프만 박고 그물 한번 치고 그냥 햇빛 못 보게 그냥 검은 비닐로다 이렇게 쳐놨습니다. 쳐놨는데 올해 이제 크기는 꽤 많이 컸는데 이것도 봐서 이제 이 밭을 이제 봐서 이 밭은 이제 올만 해고 이제 내년까지만 이제 마늘을 심었으니까 이제 마늘 수확하고 안 하려고 그랬는데, 만약에 이제 무슨 이제 제 동생이라도 누가 더 한다 그러면 이것도 삼 년 만에 수확을 하는 거고, 그렇지 않으면 그냥 내년에 이제 이 년짜리 그냥 수확을 해버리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 마는 이제 쪄서 먹으면 굉장히 좋고, 그래서 원래 이제 이 긴 마는 이제 산에 막 밭둑 같은 게 덜어 나는 게 있긴 있는데, 이제 산에서 키울 때는 이제 거름기가 없으니까 몇 년을 커도 이제 얼마 못 크는데, 그래도 여기는 이제 바둑이고 이제 퇴비라도 좀 뿌려주고 그랬으니까 이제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내일 이제 수확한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